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수화물 보낼 준비하고 있는데 근데 못 껴 근데? 안 묶이겠다.
몰라?
근데 나는 한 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.
약간 굉장히 볼품없어 보이는.
<laughs> 아니야. 저희 같이 투어 갈 사람들 세 분과 드라이버를 위해서 간식을 포장했어요. 알마티 공항에 도착을 했고 지금 가연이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. 카라콜 가이드 투어 업체 픽업이 한 2시 넘어 2시 반쯤 온다고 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.
강이 있나? 여기?
그 협곡 말하는 거 아닐까?
아, 그 깨가야 되네? 곤란해.
저희는 지금 6시도 안 된 시각에 차른 캐년을 걸어가고 있고요. 6시도 안 됐기 때문에 투르궁 따윈 없어서 맨발로 걸어가야 합니다. 뚜벅뚜벅. 대박.
근데 다람쥐 개 싸놨더라. 알아?
아, 너무 덥다. 저희 지금 스카즈카 캐년 다 보고 올라가는 중. 너무 힘들어요. 여러분은 꼭 푸르공을 타세요.
저희는 미니밴을 타고 파티마을에 내려서 UAZ를 갈아타고 입구에 내려서 다시 푸르공을 갈아타고 <laughs> 내렸습니다.
See here, kid. You gotta just go for it. Don't think about what comes after or what came before. You just gotta pay.
아, 더워. 물색이 안 담겨서 카메라에 안 담겨서 너무 슬퍼. 얼굴 지금 빨개진 거 보여요? 너무 더워. 끝. 카인디호수. 너무 예뻐. 날씨 진짜 최고. 카인디호수 단점. 언덕. 그리고 계단이 아직도 남아있어. 내일 모레는 이거보다 더한 산행을 하루에 6시간씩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더위 많이 타는 사람은 여름에 오지 말고 좀 시원할 때 오세요. 한 5, 6월, 5, 6월에.
9월.
9월도 추천 인정. 지금 7, 8월은 이제 카라콜 올라갈 때 안 추운 대신에 밑에서 덥습니다. 38도예요 지금. 벌레도 많고요. 근데 이 숲을 사이로 카인디호수가, 아니 카인디호수 맞지?
맞아.
이제 난 나를 못 믿겠다 자꾸. 아, 지금 파리가, 아, 지금 땀 흘렸다고 파리가 지금 달라붙어. 새끼!
그럼 거의 땀으로 샤워야, 이 정도면.
안녕. 좀 이따 만나. 올라가서 푸르공 탈 때 만나요. 콜사이 호수로 내려가는 중이고 차른 캐년이랑 카인디 호수랑 콜사이 호수 세 군데 다 입장료를 차량당 3,000텐게씩 받습니다. 근데 다 오르막길이 있어서 생각보다 걷는다는 걸 좀 감안하고 오셔야 돼요. 물론 이렇게 말 타고도 갈 수 있긴 한데 저희는 어차피 월요일 이후로 말을 실컷 탈 거기 때문에 튼튼한 두 발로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오! 조심해야 돼요, 근데 돌이 많아요.
저희는 지금 콜사이호수 옆쪽에 있는 매점에 왔어요. 여기 너무 목마르고 배고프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빵이랑 콜라를 좀 마시려고 합니다. 너무 목마르고 배가 고파요. 진짜. 와, 우리 근데 진짜 목마르긴 했어.
사진 찍었나요? 먹어도 되나요?
네, 저희의 첫 끼입니다.
카라콜 프라이드 치킨.
Булка, езжай. Езжай.
400달러 그치? 맞아.